You better not show me on your. I'm the most famous nigga in Japan.
Wait, why? Why?
I'm the most famous.
현재 온라인상에서는 소말리를 황금 고블린이라 부르며 그를 응징하려는 움직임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런 별명이 붙게 된 이유는 게임에서 강력하지는 않지만 처치했을 때 좋은 아이템을 떨어뜨리는 몬스터처럼 소말리를 정해 구현하거나 참교육하는 콘텐츠의 조회수가 매우 높게 나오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유튜브에서는 조니 소말리 참교육, 조니 소말리 사냥 등의 키워드로 검색만 해도 그가 참교육당하는 영상들이 끊임없이 업로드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유디티 출신 한국인이 소말리의 도를 넘어선 행태들을 보다 못해 나선 이후 전국 각지에서 이른바 황금 고블린 사냥에 나서면서 소말리 관련 콘텐츠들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나 최근에는 소말리가 중국의 딥페이크 기술까지 동원해 한국 여성들의 얼굴을 무단으로 사용하고 조롱하는 등 그 행태가 더욱 도를 넘어섰다는 점이 알려지면서 더 많은 한국인들의 공분을 사고 있는데요. 현재는 삭제된 소말리의 유튜브 채널에서는 이런 불법적인 콘텐츠들이 버젓이 송출됐었고 마약과 범죄 연루 혐의까지 더해져 경찰이 수사에 착수, 출국정지 조치까지 내린 상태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소말리의 이런 기행이 비단 한국에서만 있었던 게 아니라는 점인데요. 얼마 전 일본에서 그에게 심각한 피해를 입었던 한 여성이 최근 한국에서 겪은 경험을 에스엔에스에 상세히 기록했고 이 글이 전 세계적으로 뜨거운 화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이 여성이 작성한 글을 함께 알아보러 가실까요? 안녕하세요. 도쿄에서 라이브 스트리머로 활동하고 있는 사쿠라입니다. 지난 이 년 동안 게임 방송과 일상 브이로그를 주로 하면서 사십만 명의 팔로워를 모았는데요. 최근 한국에서 겪은 충격적인 경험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어요. 저는 평소에 게임 방송을 하면서 일본 내 트렌드에 굉장히 민감한 편이에요. 최근 일본에서는 한국의 패션과 메이크업이 대세가 되었죠. 처음에는 저도 이런 현상이 이해가 안 됐어요. 하지만 주변 친구들이 하나둘씩 한국 화장품과 패션에 매료되는 걸 보면서 저도 자연스럽게 관심을 갖게 됐어요. 한국에 대해 공부하면서 알게 된 건데 한국은 정말 트렌드에 빠르고 새로운 걸 받아들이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저도 방송에서 한국 트렌드를 다루기 시작했고 틈틈이 한국어도 배우게 됐죠. 마침 이번에 방송 일정에 여유가 생겨서 서울 여행을 계획하게 됐어요. 친구들이 한국의 쇼핑이 대단하다고 입이 마르도록 칭찬했거든요. 특히 홍대에 가면 저렴한 가격에 퀄리티 좋은 옷과 화장품을 살 수 있다고 해서 기대가 컸어요. 그래서 저는 설레는 마음으로 인천공항행 비행기에 올랐어요. 비행기 안에서도 계속 한국어 공부를 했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같은 기본적인 인사말은 할 수 있게 되었지만 아직 긴 대화는 힘들더라고요. 숙소에 짐을 풀자마자 홍대로 향했어요. 지하철을 타고 가는 동안에도 심장이 두근거렸죠. 평소에 영상으로만 보던 곳을 직접 가볼 생각을 하니 너무 설렜거든요.
홍대 입구역에 도착해서 지하철에서 내리는데 역에서부터 젊은이들의 활기찬 에너지가 느껴졌어요. 그렇게 쇼핑에 푹 빠져있던 저는 친구들이 추천해준 덕수궁 돌담길을 가봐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홍대에서 가는 길을 알아보니 지하철을 타고도 쉽게 갈 수 있지 않겠어요? 덕수궁 돌담길에 도착하자마자 왜 친구들이 그토록 이곳을 추천했는지 단번에 알 수 있었어요. 고즈넉한 돌담과 현대적인 건물들이 어우러진 풍경이 너무 아름다웠거든요. 특히 노란 은행잎이 떨어진 길을 걷는데 마치 영화 속 한 장면 같았어요. 돌담을 따라 걸으면서 생각했어요. 어떻게 이렇게 평범한 길도 이토록 아름답게 만들 수 있을까? 일본의 거리들도 예쁘지만 이런 운치 있는 멋은 또 색다르더라고요. 삼십 분 정도 걸었을까요? 슬슬 다리도 아파지기도 했고 배도 고파지더라고요. 주변 맛집을 검색하다가 문득 알게 된 게 있는데요. 바로 이 근처에 평화의 소녀상이 있다는 거였어요. 사실 한국에 오기 전에 한국의 역사에 대해 잠깐이나마 알아봤었는데 알아볼수록 이 부분은 일본인으로서 많이 부끄럽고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저는 일본이 저지른 잘못된 역사에 대해서 부끄러웠지만 그래도 피하지 않고 직접 가서 사과의 마음을 전하고 싶었어요. 지도를 보면서 소녀상으로 가는 길을 찾고 있는데 멀리서 시끄러운 음악 소리가 들렸어요. 처음에는 근처 가게에서 나오는 소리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소녀상 쪽으로 걸어갈수록 음악 소리가 점점 커졌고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마침내 소녀상이 보이는 곳에 도착했을 때 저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고 말았어요. 소녀상 앞에서 한 흑인 남자가 정확히 말하면 거의 발가벗은 상태로 춤을 추고 있었거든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그 사람이 누군지 알았기 때문이죠. 그는 바로 조니 소말리였어요. 제가 그를 한눈에 알아본 이유가 따로 있는데 그건 제가 이따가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아무튼 저는 그때 못 볼 꼴을 보여주고 있는 소말리를 아무도 제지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이전에 소말리가 일본에 왔을 때 일본 사람 그 누구도 소말리한테 뭐라 하지 못했었거든요. 그래서 한국도 크게 다르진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주변에 있던 한국인들이 하나둘씩 모여들더니 소말리에게 그만하라고 말하기 시작하는 거 아니겠어요? 처음에는 소말리가 그 말들을 계속 무시하면서 오히려 더 과격하게 춤을 추었죠. 그러자 한 중년 남성이 삿대질하면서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어요. 제가 아는 한국어로는 정확히 무슨 말인지 알아들을 수는 없었지만 그분의 목소리에서 분노가 느껴졌어요. 제 추측상 욕을 하는 것 같기도 했고 상황이 점점 심각해지고 있었죠. 저는 일본에서의 경험상 이렇게 해서는 소말리가 절대 물러서지 않을 거라는 걸 알고 있었기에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했어요. 그때였어요. 안경을 쓴 한 여성이 나타나서는 격앙된 사람들을 진정시키기 시작했어요. 그녀는 차분하게 사람들을 설득하더니 소말리에게 다가갔죠. 그리고 놀랍게도 매우 논리정연한 영어로 설명을 시작했어요. 그 여성의 말투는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화가 날 법한 상황인데도 차분하게, 하지만 단호하게 말했거든요. 이 소녀상은 단순한 조형물이 아니라 역사적 아픔을 기억하기 위한 상징물이에요. 당신의 행동은 그 아픔을 조롱하는 것과 같아요. 한국에서는 이런 행위가 법적 처벌 대상이 될 수 있어요. 감옥에 갈 수도 있죠. 소말리의 태도가 순간 달라졌어요. 평소 같으면 더 도발적으로 굴었을 텐데 이상하게도 바로 사과를 하더라고요. 미안해요. 그런 의미인 줄 몰랐어요. 라면서 말이에요. 진심으로 소말리가 그렇게 나올 줄은 생각도 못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일본에서 봐왔던 소말리는 저렇게 나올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작년 여름에 도쿄 지하철에서 이슈가 된 그 영상이 생생하게 기억나네요. 당시 소말리는 지하철 안에서 히로시마의 원자폭탄을 다시 한번 떨어뜨려야 한다고 고함을 지르면서 일본 남자들을 하나씩 지목해가며 시비를 걸고 있었거든요. 승객들은 모두 황당하다는 듯 그를 쳐다봤지만 일본인들은 대부분 영어를 잘하지 못하니까 아무도 그를 제대로 제지하지 못했어요. 그저 고개를 숙이고 모른 척하거나 다음 역에서 급하게 내리기 바빴죠. 근데 그때 누군가가 소말리를 제지하는 게 보였는데 그게 누구였는 줄 아세요? 바로 한국계 미국인이더라고요. 그는 그 상황에 직접 나서서 상황을 진정시켰어요. 그분은 침착하게 소말리를 설득했고 결국 소말리를 진정시킬 수 있었죠. 어떻게 보면 이때에도 일본인이 아니라 한국인이 상황을 수습했던 거죠. 생각해보면 소녀상 앞에서 소말리를 진정시키는 안경 쓴 여성분이랑 똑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니었어요. 소말리는 그 후로 도쿄 곳곳에서 악행을 저지르기 시작했어요. 공공장소에서 일본을 비하하는 노래를 크게 틀고 여고생들을 따라다니면서 음란한 소리를 재생하고 정말 끔찍했어요. 경찰에 신고를 해도 소용이 없었죠. 소말리는 일본인들이 보통 영어를 못한다는 걸 노리고 일부러 영어로만 대화를 하니까 영어를 잘 못하는 도쿄 경찰들은 제대로 된 조치를 취하지 못했어요. 이쯤 돼서 생각해보면 소말리는 한국인만 제지할 수 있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까지 드네요. 그러던 와중 제 인생에서 가장 끔찍한 날을 맞이하게 되었는데요. 그건 바로 소말리와 직접 마주쳤던 날이었어요. 당시 저는 남자친구 켄타와 함께 시부야 시장에서 사쿠라의 시장 탐방이라는 제목으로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고 있었어요. 평소 제가 즐겨하던 라이브였죠. 시장의 맛있는 음식들도 소개하고 귀여운 소품도 구경하면서 팬들과 실시간으로 대화를 나누는 식으로 말이에요. 그날도 사천 명 정도의 시청자들이 함께해주고 계셨어요. 방송 시작한 지 한 시간쯤 됐을까요?
제가 어떤 가게 앞에서 전통 일본 과자를 소개하고 있을 때였어요. 갑자기 누군가가 제 앞을 막아섰어요. 처음에는 단순히 지나가는 행인인 줄 알았는데 소말리였죠. 그는 제 방송용 카메라를 손가락으로 가리키면서 오, 라이브 방송하네. 너 일본에서 유명하다며 비아냥거리듯 말을 걸어왔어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그의 악명은 이미 잘 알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직접 마주칠 줄은 몰랐죠. 소말리는 계속해서 난 너보다 훨씬 더 유명해. 내가 바로 일본에서 제일 유명한 사람이라고. 너 같은 일본 스트리머는 나한테 발끝도 못 미쳐. 라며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머릿속이 새하얘져서 어쩔 줄을 몰랐어요. 그때 제 옆에는 일 년 넘게 사귀어온 남자친구 켄타가 있었는데 켄타도 아무것도 하지 못했거든요. 사실 그때의 켄타를 떠올리면 아직도 가슴 한켠이 답답한데요. 소말리보다 훨씬 더 큰 키에 체육관도 다니는 사람이었는데도 그날만큼은 마치 작은 쥐처럼 움츠러든 채 서 있더군요. 처음에는 그가 뭔가 계획이라도 있어서 침착하게 상황을 지켜보고 있는 건가 했어요. 하지만 곧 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려있는 것을 발견했죠. 켄타의 손이 떨리고 있었어요. 그것도 아주 심하게요. 평소엔 늘 당당하게 걸어다니고 제가 무거운 장비를 들 때면 남자친구가 있는데 어떻게 여자가 이런 걸 들고 다녀 라며 늠름하게 대신 들어주던 사람인데 정작 진짜 제가 도움이 필요한 순간에는 그저 벽처럼 서 있기만 하더라고요. 소말리가 제 앞에서 험악한 몸짓을 할 때도 카메라를 향해 부적절한 제스처를 취할 때도 심지어 제게 욕을 하면서 소리를 지를 때도 켄타는 그저 고개를 숙인 채 발끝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마치 이 상황이 빨리 끝나기만을 바라는 것처럼요. 그의 표정에서 읽을 수 있는 감정은 공포뿐이었어요. 자신의 여자친구가 모욕을 당하는데도 분노나 걱정은커녕 그저 자기 자신의 안전만을 걱정하는 듯한 눈빛까지. 순간 이 사람이 제가 일 년 넘게 사랑했던 그 켄타가 맞나 싶더라고요. 시청자들도 켄타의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죠. 채팅창에는 남자친구분은 왜 가만히 계시는 거죠? 남자친구 옆에 있는 게 맞나요? 이러고도 남자친구라고 할 수 있나요? 댓글들이 계속해서 올라왔어요. 그걸 보는 순간 너무나도 참담했어요. 특히 가장 화가 났던 건 소말리가 제 허리에 손을 뻗으려 할 때였어요. 그때 켄타는 실제로 한 발 뒤로 물러섰거든요. 자신의 여자친구를 보호는커녕 오히려 한 걸음 도망가려 했던 거예요. 그 순간 저는 이미 이 연애가 끝났다는 걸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어요. 결국 먼저 정신을 차린 저는 켄타에게 자리를 벗어나자고 이야기했는데도 움직이지를 않더라고요. 결국 하는 수 없이 켄타의 팔짱을 끼고 강제로라도 그 자리를 벗어나기 위해 끌고 나갈 수밖에 없었고 소말리에게는 온갖 욕과 조롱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집으로 돌아가는 택시 안에서 폭발하고 말았어요. 어이없게도 택시 안에서도 켄타는 저한테 말 한마디 없이 사과할 생각도 없어 보이더라고요. 그렇게 십 분이 지난 후에 켄타는 겨우 입을 열어서 변명을 하기 시작했고 그 변명이 더더욱 저를 화나게 했는데요. 바로 영어를 못해서였거든요.
마치 영어를 못하면 여자친구를 보호할 수 없다는 것처럼 말하다니. 켄타가 했어야 하는 건 단순히 말로 하는 제지가 아니었어요. 적어도 경찰에 신고를 하든 주변의 도움을 요청하든 뭐라도 행동으로 보여줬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켄타의 눈동자는 계속해서 불안하게 흔들리고 있었어요. 평소 늘 자신감 넘치던 목소리는 어디로 갔는지 쥐어짜내듯 나오는 목소리로 미안해라고 중얼거리기만 했죠. 그 모습을 보며 저는 생각했어요. 이 사람은 앞으로도 늘 이럴 거고 어떤 어려움이 와도 저를 지켜주지 못할 거라는 생각 말이죠. 결국 우리는 그날 밤 헤어졌어요. 아니, 정확히는 제가 헤어지자고 했죠. 그렇게 저는 택시에 먼저 내려 오열하면서 집으로 향하고 있었어요. 켄타는 마지막까지도 다음에는 꼭 더 잘할게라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어요. 용기라는 건 순간적으로 생기는 게 아니라는 걸 말이죠. 그리고 자신의 연인도 지키지 못하는 사람이 과연 나중에 가정을 지킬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고요. 그 일이 있고 나서 한동안 저는 야외 방송을 하지 못했어요. 트라우마도 있었지만 그보다는 옆에서 든든하게 지켜줄 거라 믿었던 사람에 대한 실망감이 너무 컸거든요. 그리고 그때 깨달았어요. 키가 크고 멋있게 생긴 것보다 정말 중요한 건 그 사람의 마음가짐이라는 거요. 그런데 그것보다 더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죠. 얼마 후 제 친한 친구이자 같은 스트리머인 유리코가 울면서 저에게 전화를 했어요. 소말리가 유리코의 얼굴을 합성한 음란한 전단지를 만들어 방송에서 뿌리고 다녔다는 거예요. 저는 그 전단지를 직접 보고 소스라치게 놀랐어요. 제 친구 유리코와 소말리가 키스하는 장면을 합성한 사진이었는데 너무나도 정교해서 처음 보면 진짜 같았거든요. 나중에 알고 보니 딥페이크 기술을 사용한 거였어요. 아, 딥페이크가 뭐냐면요. 에이아이로 얼굴을 합성하는 프로그램을 의미해요. 유리코는 소말리를 본 적도 없는데 이런 끔찍한 피해를 당한 거죠. 게다가 유리코는 이 일 때문에 이중으로 고통받아야 했어요. 전단지 속 사진이 가짜라는 걸 해명해야 했거든요. 평소 밝고 활기찼던 유리코가 그때는 정말 힘들어했어요. 방송도 잠정 중단해야 했고 외출도 하지 못했죠. 그런 친구를 보면서 정말 가슴이 아팠어요. 지금은 어떻게 이 전단지들을 삭제해서 퍼지지 않도록 처리했지만 이렇게 처리하기까지 꽤 오랜 시간이 걸렸다는 걸 저는 옆에서 봤으니 잘 알 수 있었죠. 하지만 더 화가 났던 건 일본 경찰의 미온적인 태도였어요. 조작된 전단지에 대해서는 언급도 없이 소말리는 결국 한 식당에서 소란을 피워 체포되긴 했지만 고작 이십만 엔의 벌금형만 받았거든요. 그것도 내지 않고 잠적해버렸죠. 어떻게 이런 심각한 범죄를 저지른 사람을 이렇게 가볍게 처벌할 수 있는 걸까요? 당시에 저는 일본의 외국인 범죄에 대한 안일한 태도가 정말 이해가 되지 않았답니다. 아무튼 제가 일본에서 이런 일들을 겪었다 보니 소녀상 앞에서 저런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벌이고 있는 소말리를 보고 손이 떨릴 정도로 화가 날 수밖에 없었어요. 제가 직접 겪은 트라우마가 떠올랐거든요.
그리고 제 예상대로 소말리는 차분하게 자신을 말리는 여성 앞에서는 사과를 하며 뉘우치는 척을 했지만 역시나 그의 사과는 진심이 아니었어요. 이건 일본에서도 늘 보여왔던 소말리의 전형적인 패턴이었죠. 일본에서도 항상 자신이 불리해지면 거짓 사과를 하고 상황이 지나가면 더 심한 짓을 저지르곤 했거든요. 궁금한 마음에 에스엔에스를 찾아보니 소말리의 한국 내 악행은 이미 도쿄에서의 행패를 뛰어넘은 상태였습니다. 특히 소녀상에서 있었던 일 이후로도 그는 계속해서 소녀상을 찾아가 모욕적인 행동을 이어갔더라고요. 일제강점기를 거론하면서 한국을 조롱하는 발언을 하고 심지어 전범기까지 들고 나타났다고 해요. 독도는 일본 땅이라는 말도 했다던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 또래의 일본인들은 독도가 한국 거라는 걸 인정하는 분위기이다 보니 참 어이가 없었죠. 소말리가 주장하는 모든 내용들이 한국인들이 봤을 때에도 정말 참을 수 없을 수준일 뿐만 아니라 저 같은 일본인이 보더라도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내용 투성이었습니다. 편의점에서는 일부러 컵라면을 바닥에 쏟아붓고 직원들을 조롱했는데 이건 일본에서 했던 것보다 더 악질적이었어요. 직원이 말리자 오히려 카메라를 들이대며 협박까지 했다고 하더라고요. 지하철에서는 한국어로 된 욕설을 크게 외치고 다녔는데 마치 자신이 한국어 욕설을 얼마나 잘 아는지 자랑하듯 라이브 방송까지 켰다고 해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예를 들어 이태원 참사 현장 근처에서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희생자들을 모욕하는 발언을 서슴지 않았고 그곳에서 춤을 추겠다는 발언까지 했다고 해요. 정말 인간으로서의 최소한의 도덕성마저 상실한 것 같았죠. 그리고 정말 소름 돋았던 건 소말리가 자기를 추종하는 한 팬의 에스엔에스 방송에서 한 발언들이었어요. 한국인들이 공격하는 건 나한테 그저 콘텐츠일 뿐이다. 아시아인이 정말 싫다. 인종 간의 갈등을 일으키고 싶다라는 식의 말들을 서슴지 않고 내뱉었더라고요. 일본에서는 그나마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점점 더 극단적으로 변해가는 것 같았습니다. 소말리는 자신을 쫓는 한국인들을 피해 도망 다니면서도 끊임없이 도발을 이어갔는데요. 한 번은 출국한 것처럼 위장하기 위해 인천공항 사진을 올리기도 했죠. 가장 어이없었던 건 소말리와 그의 일당들이 나눈 대화예요. 그들은 한국을 벗어나기 위한 계획을 세우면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아이디어들을 내놓았더라고요. 한국인 고아를 입양해서 악용하자는 발언부터 보트를 빌려 일본이나 대만으로 밀항하자는 이야기까지 말이죠. 이쯤 되니 소말리가 단순한 장난이나 도발을 넘어서 완전히 범죄자의 길을 걷고 있다는 게 확실해 보였죠. 게다가 소말리는 자신을 잡으러 다니는 한국인들을 비웃기라도 하듯이 더욱 대담해졌는데요. 한 번은 동대문 근처에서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한국인들은 일본인들보다 폭력적이고 교육 수준이 낮다는 망언을 서슴지 않고 내뱉었죠. 그러면서 일부러 일본 맥주를 마시며 이게 바로 수준 차이라는 식의 도발적인 행동도 했고요. 정말 어이가 없었던 건 소말리가 자신을 미국 대학에서 경영학을 전공했다면서 우월감을 뽐내는 모습이었어요. 하지만 알고 보니 그는 완전한 미국 시민권자도 아니었고 단순히 영주권자에 불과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도 마치 자신이 특별한 존재인 양 행세하면서 경찰이 출동할 때마다 미국 여권을 과시하듯 꺼내들었다고 해요. 하지만 소말리가 간과했던 게 하나 있었는데요. 바로 제가 사는 일본과는 다르게 한국의 대응은 차원이 다르다는 거였어요. 우선 한국 네티즌들은 놀라운 정보력을 보여줬습니다. 소말리가 어디에 있는지, 무슨 짓을 하고 다니는지 실시간으로 공유하면서 그를 감시했죠. 심지어 그를 전문적으로 추적하는 크루까지 생겼다는 거 아니겠어요? 더 놀라웠던 건 한국인들이 소말리를 직접적으로 제압하는 모습이었어요. 일본에서는 그저 피하기만 했었는데 한국에서는 달랐죠. 소말리가 문제를 일으킬 때마다 시민들이 나서서 그를 저지했어요. 특히 유디티 출신의 한 시민이 소말리 위치를 파악하자마자 참교육을 시켜줬고 이 장면이 굉장히 화제가 되었더라고요. 아마 이미 많은 분들이 보셨겠죠. 하지만 저는 유디티 시민분도 대단하지만 가장 처음에 소말리에게 주먹을 날렸던 남자분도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아무래도 가장 먼저 그렇게 움직이는 게 쉬운 일은 아니니까요. 사실 이런 소식들을 처음 접했을 때는 어떻게 이렇게 시민들이 직접적으로 나서면서 소말리를 잡으러 다닐 수 있는지 조금 충격적이었어요. 하지만 한국의 특성을 알아보니 곧 이해하게 됐죠. 한국 남성들은 모두 약 이 년간 군대에 가서 많은 체력 훈련들과 이런 상황들에 대비한 훈련들을 받고 있었고, 군대를 전역한 이후에도 예비군 신분으로 유지하면서 꾸준히 훈련을 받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거든요. 어떻게 보면 한국 사람들은 때론 악질적인 범죄자를 상대할 때는 이런 강력한 대응이 필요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던 거였겠지요. 아마 제가 켄타가 아닌 한국인 남자친구를 사귀었다면 소말리에게 그런 수모를 겪을 일도 헤어질 일도 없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제로 소말리는 한국의 이런 대응을 받고 나서야 비로소 두려워하기 시작했다고 했고요. 그러다 결정적으로 소말리의 목덜미를 잡는 순간이 발생했는데요. 소말리가 자신의 라이브 방송에서 한국인 여성과의 키스 장면 사진을 공개한 거예요. 하지만 이게 딥페이크라는 게 금방 밝혀졌죠. 해당 영상에는 중국산 딥페이크 프로그램의 로고가 선명하게 찍혀 있었거든요. 피해 여성은 즉시 경찰에 신고했고 실시간으로 방송을 보고 있던 네티즌들도 증거를 수집해서 제출했어요. 한국의 성폭력 처벌법에 따르면 이런 딥페이크 제작은 칠 년 이하의 징역형에 처할 수 있다고 해요. 게다가 소말리는 이걸 수천 명이 보는 앞에서 방송했으니 그 죄가 더 무거워지겠죠. 이 사건을 계기로 소말리에 대한 수사가 본격화됐어요. 서울 마포경찰서는 업무방해 혐의로, 송파경찰서는 마약 투약 혐의로 각각 수사에 착수했다고 해요. 출국금지 조치도 바로 내려졌고 심지어 징역형까지 검토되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에서 겨우 이십만 엔의 벌금형으로 끝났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결말이죠. 소말리는 마지막까지도 오만한 태도를 보였다고 해요.
난 미국 시민이니까 한국법이 통하지 않는다면서 허세를 부렸죠. 하지만 곧 현실을 깨달을 것 같은 게 한국은 외국인 범죄에 대해서도 엄격하게 법을 적용시킨다고 하더라고요. 더구나 소말리의 범죄는 단순 업무방해를 넘어섰어요. 소녀상 모욕, 마약, 성희롱, 딥페이크 제작까지 하나하나가 심각한 범죄였죠. 저는 이번 일을 통해 한국과 일본의 큰 차이점을 발견했어요. 문제가 생기면 일본은 너무 소극적이고 개인주의적인 반면 한국은 불의에 맞서 시민들이 하나로 뭉치더라고요. 개인의 문제를 사회의 문제로 인식하고 함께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식으로 말이죠. 처음에는 그게 조금 과격해 보였는데 이제는 그 힘이 필요할 때가 있다는 걸 이해하게 됐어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소말리 사건은 지금도 진행 중이에요. 최근에는 그가 부산으로 도주를 시도했다가 실패했다는 소식도 들렸어요. 한국의 인터넷 속도와 씨씨티비망, 그리고 시민들의 제보로 그의 모든 행적이 실시간으로 추적되고 있거든요. 이제 소말리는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져야 할 거예요. 한국의 법정에 서서 그동안의 만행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될 테죠. 일본에서처럼 가벼운 벌금형으로는 절대 끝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이번 일을 겪으면서 우리 일본이 배워야 할 점들이 정말 많다고 느꼈어요. 물론 폭력적인 대응이 정답은 아니겠지만 잘못된 것에 대해서는 분명히 목소리를 내고 바로잡으려 노력하는 자세는 정말 본받아야 할 것 같아요. 그나저나 여러분들은 소말리가 어떤 처벌을 받길 원하시나요? 오늘의 사연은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세요. 일 초밖에 안 걸리지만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시면 더 좋은 사연을 소개해드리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